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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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졌다리! 지렸다리! 아, 나 진짜 나 돌잡이 차가 없다고? 돌잡인데? 제발 권총 포함이야, 제발. 어, 저 버기 있었네. 잠시만. 아, 탔다 쟤. 어, 잠시만. 치러 오는 거 아니야? 아, 나 왜 못 봤지 버기? 아, 제발. 제발. 아, 총 안 보여야지. 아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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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. 자, 제발. 제발. 아, 여기 리볼버 방인데.
이번 판 치킨 시 이만.
오! 오! 코! 알겠습니다, 민주님. 지금 돌잡인데. 오, 씨, 뭐야. 아, 이거 무기 아니야, 이거. 아직. 아직 무기 아니야, 이거. 아직 무기 아니야. 착각하지.
헤이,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군지 아니?
아! 토미건! 와! 토미건 괜찮지! 아, 토미건 괜찮지! 토...
이 뭔 개소리야!
이거 아니야?
야.
아, 진짜 미치. 아, 이걸로 어떡해!
돼지가 니 동족 집어라.
동족, 동족 피그 일, 이, 아, 이게 나, 와, 잠시만. 나 밑에 가서 바로 배 찾아야겠다. 아니, 이거 하나로, 씨. 쟤 뭐죠? 뭐죠?
쌍돼지 가자.
이거는 쌍, 쌍으로 못 들잖아요. 아, 그래서 쌍돼지야? 내가 돼지가 아닐 수도 있잖아. 혹시 알아? 혹시? 어, 이거 저 어떡하냐? 배 없으면 안 되는데. 나 수영해서 지나가야 되나?
님 고개를 잠깐 숙이고 말해.
고개를 확인. 아, 털렸다, 그럼 여기도. 어, 지금 털고 있는 거일 수도 있겠다. 배 없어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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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빨리 가자. 빨리 쑥 들어가 버리자, 이거. 파밍해야 되거든요? 투척류 많이 먹어놔야 돼. 아니, 안 숙여진다니 무슨 소리야. 나 근래에 받았던 질문 중에 제일 어이없었던 게 림보님 쪼그리 앉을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이었어. 어떻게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지? 나 제일 황당했어, 그게.
림보님 오늘 유튜브에 차여본 적이 없다고 발언했던데 왜 거짓말해?
아니, 거짓말 아닌데, 나? 아, 내 다시야. 나 거짓말 아닌데?
여자가 있었어야 차여보던가 차보던가 하지.
어, 두 방 때렸어. 그래도 두 방 때렸어. 두 방 때렸어 리드샷으로. 아, 진짜 권총 소음기 먹으면 좋은데. 진짜 소리 안 나는데. 아, 보급 가서 삼삼 먹을까? 보급 먹으러 오늘이랑 싸워야 되는데 그러면? 아, 저 레이더 앞 평지 아니야? 저 정도면? 오, 오 뭐야? 안 싸우겠습니다 여러분. 저 굉장히 싸움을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배그할 때. 최대한 안전하게 약간 간디 메타로 원래 항상 그렇게 게임을 해왔기 때문에. 어, 저거 먹어야 돼요? 저 좀 에바 아니에요 저거는? 근데 밀베라 없을 것 같기도 한데. 와! <laughs> 와, 이걸 잡아버린다라. 와, 삼각바 까진 거 봐. 와. 잠시만 일단 빠지자. 내가 볼 때 이 사람 차에 약간 치였어요 여러분. 차에 약간 치였어. 와, 근데 나 피 깎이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. 아, 근데 이거 이것보다 하, 이거 소음기 아 있으면 겁나 좋은데 권총은. 소리 안 나거든요 진짜 웬만한 거리에서.
저분 오늘 잠 못 잠.
어, 제가 못 자는 거 아니니까 패스. <laughs> 난 잘 잠. 솔직히 리볼버도, 아, 리볼버보다는 좋은 것 같아 이게. 이거 등에 이것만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? 위협구. 여기 와 사람들 알아. 딱 봤는데 권총만 들고 있으면 알아. 들고만 있어요 여러분. 오, 대박. 잘하면 자기장이 이걸? 삼 페이지 열다섯 명이면은 아... 아 근데 좀 이거는 가능한 게 밀베라 가능할 수도 있어요. 밀베라서. 비행기가 이래 갔잖아. 밀베 아예 안 거쳤기 때문에 이럴 수도 있어 이거는. 차 소리 난다. 미리 주사기 먹고. 일로 올 가능성 커요. 왔죠? 그림자 뭐야 씨. 그림자 뭐야 미친 거 아니야? 안 보이겠지 밑에서? 이지 말아요 여기 나 있는 거. 어차피 알아. 소리 내 그냥.
밑에 있어요. 일 층에 있어요 지금. 아, 이 권총이 덮쳐도 되는데 권총이라 가지고. 하나 더는 왼쪽 벽 벙커 쪽에 있어요. 옆에 다시아 대져 있어요 여러분. 다시아도 대져 있고 내가 소리를 냈어요 여러분. 살짝 움직인다고. 천천히 하자 여러분. 아, 내 자기장이 완전 평지네. 사십구 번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. 일로 올 것 같아요. 사십구 번 일로 붙으면서 일 층이랑 싸우겠다. 내가 다시아를 어느 쪽에 됐지? 이쪽에 됐나? 건너편에 됐나? 사십구 번 어디로 갔냐? 일로 안 붙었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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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졌다리! 지렸다리! 아빠 없어. 와. 아, 만원경. 만원경 들고 있죠. 만원경 여러분. 너 가라. 너 가고 나 그 다음 갈게. 자, 앞에 뛰는 거 보이죠 여러분? 저기 둘이다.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. 언덕에 있어? 뭐야? 언제 저기로 갔어?
다시 옆에. 야씨, 왜 안 나가죠? 와! 오졌다! 와! 나 수류탄 킬 없지 않아, 여러분? 나 수류탄 킬 없지 않아? 와!
진짜 레전드.
와! 아, 차에 치였어, 맞죠, 내가. 차에 치였어.
완전 계획이네.
와, 이걸. 이때 대박이었어, 이때 여러분, 진짜. 이거. 이게 진짜 대박. 삼갑바 이거 풀피를 봐봐.
아까 누가 총전자산이라고 했나요?
와. <laughs> 자, 다시 보자. 와. 야, 핵이라고 생각하겠다. 와.
사기치지 마. 말라 이 말라.
와, 이거 어떻게, 야, 저 직방으로 맞았는데, 와.
어린이들 이상한 거 배운다고 대장.
와, 야, 이거 진짜. 여기서도 대박.
레전드를 디귿.
얘도 삼삼이야. 아리 곤생님 삼만원 토큰후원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이 사이로 나온지도 몰랐어요, 저. 쏠 때까지. 수류탄이 전부 다 철조망 맞았나? 막 쏘는 거야? 어, 차가 밀리네, 수류탄 맞아서. 아, 이거는, 야, 뭐야, 이거. 잠시만요, 여러분. 뭐야, 이거 왜 안 죽어? 방금. 하지만, 하지만 여기서, 와. 와. 와, 오늘 유튜브 각 오지는데, 진짜. 와.